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섞어주시면 뭔가 이렇게 올라오시는 게 있을 거예요. 이거를 한번 들어주세요. 어, 땅에 한번 내려놔주세요. 자, 이거를 잠깐만요. 자, 이렇게 만지작 만지작 드세요. 아니, 이게 손이 묻어요. 끈적끈적해서 조금. 근데 아까 소다를 넣어서 좀 더 약간 광 나는 것 같아요. 소다 넣으면 광 나나봐요. 키네틱 샌드 만들 때. 이름이 키네틱 샌드. 자, 전에 거랑 섞을게요. 아니면 전에 거랑 비교해볼게요. 자, 조금만 떠서. 자, 이 정도. 식소다를 넣은 거고 안 넣은 거예요. 왼쪽이 넣은 거, 오른쪽이 안 넣은 거. 근데 이게, 이게 오른쪽 거는 되게 찰, 약간 뻑뻑하다 해야 될까? 뻑뻑한데 왼쪽 거는 되게 찰져요. 이거 왠지 물 한번 넣으면 물 액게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아, 안, 안 그럴 수도 있지만 어쨌든 우와, 신기하다. 제가 감귤 액괴 만들 수 있거든요. 그 액괴는 진짜 아이폼 필요 없고, 아, 아이폼 물만 필요해요. 근데 지금 아이폼이 없어가지고 안 되고요. 아이폼 우린 물이랑 그리고 식소다는 필요 없어요. 식사 필요 없고, 액괴, 그 모닝글로리 같은 데서 파는 액괴, 그런 액괴 말이죠. 그런 거랑 그런 거랑 또 뭐가 필요하냐, 물풀, 물풀. 네, 나중에 한번 동영상 올릴게요. 자, 이것으로 키네틱 샌드 만들기 방법 끝날게요. 빠이빠이.